네, 이거 풀어봤죠? 정답 맞춰보세요. 오엑스오, 온실기체 상승, 오 번 크다, 북쪽 빨라지고. 괜찮죠?
네.
네. 아까 그 기후 찾아봤는데 이게 진짜 전체 성칸부터 계속 보면 전체적으로 추운 쪽에 속하는 건 맞아요. 근데 최근 몇 년이야? 최근 몇 년이었지? 최근 한 천 년 정도 보면 지금 더워지는 거 맞아요. 그래서 얘는 어디 구간을 물어보는지 잘 봐야 돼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대기 대순환 이거 할게요. 음, 이거는 그릴 곳이 필요한데 이걸 그릴 건데.
오. 음,
아, 이거는 좀 이따 그릴 거고 뭐부터 그려야 되지? 이거부터 그릴 거예요. 이거 지구 그려야 돼요.
음,
일단 그러면 종이가 있나요? 페이퍼? 뭐 새 페이지 열시던지 성훈이 줄게. 아. 자, 일단은 이거부터 설명할게요. 그냥 작게 그릴게. 이건 설명한 적 있나? 어, 이거 안 그려도 돼요. 원래 지구가 있으면 태양이 이렇게 들어온다 칠게요. 그러면 여기가 무슨 위도예요?
저기도.
저위도이자 적도예요. 적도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많이 들어오죠.
네.
네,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아무도 없는데? 어, 엄. 자, 그래. 수업 들으러 왔, 왔구나. 자, 고위도는 조금 들어와요. 그럼 나가는 지구 복사 에너지는 어때요?
아, 많아요.
저희, 고, 저위도가 많아요? 고위도가 많아요?
고위도가 많아요.
저위도가 더 많아요.
아,
근데 <laughs> 여기 이것 나가는 것도 이게 더 많은데 문제는 들어오는 거 나가는 거 비교하면
아, 네.
얘네가 들어오는 양이 더 나가는 양보다 많다.
네.
그러면 여기는 에너지가 넘치죠.
네.
이걸 뭐라 한다? 에너지 과잉이라 하고, 여기는 나가는 에너지가 더 많아서 에너지 부족이에요.
상. 네.
그러면 여기도 부족일 거 아니야?
네.
그럼 지구는 착해서 이걸 나눠줍니다. 뭘 통해서?
아, 바람 통해서.
반,
그렇죠. 대기와 하나 더
해수,
해수.
해수를 통해서 나눠준다. 이걸 배울 겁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 배우는 게 제목이 대기 대순환이에요. 바람 날리는 거.
아,
대기 대순환. 이거 지훈이는 예전에 한번 몇 번 외우지 않니? 여기까지 안 갔나?
네, 여기까지 안 갔어요.
아, 그래요? 안타깝네. 자, 지구죠.
예.
근접원으로 가정하고 가운데 잘라서 가로선 이렇게 나눠주고요. 이 오른쪽 비워놔야 돼. 오른쪽에 쓸 게 좀 많은데.
오.
아니, 그 정도, 그 정도는 될 듯. 잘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 지구의 가로선을 뭐라 그래요?
위도.
이걸 위도라 그러고, 이 세로가 이게 경도예요.
경,
근데 이제 우리는 위도만 주로 다룰 거예요. 가운데가 위도, 경도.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근데 이건 북쪽이니까 노스 붙여서 N이 붙습니다. 일단 밑으로는 삼십 도 S가 붙습니다. 남쪽이니까.
예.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바람이 부는데 이렇게 슬래시 이걸 좀 연결할까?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얘는 두 개씩 그릴까? 한 개씩 그릴까? 두 개씩 그려야지. 그리고 얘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맨 위에서부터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우던가 아니면 적도로 모여야 돼. 그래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고 반대 반대 하면 돼요. 반대 반대. 어쨌든 자, 그럼 이렇게 바람이 불고 두 개씩 그렸다. 자, 그러면 여기 영에서 삼십 도까지 부는 바람을 무역풍이라고 부릅니다. 옛날에 무역했다고 이 바람 타고, 그래서 무역풍이에요. 어? 그럼 이거 문제. 얘는 바, 방향으로 치면 무슨 무역풍일까요? 뭐, 막 남서 이런 거, 막 남동 막 이런 거. 북, 남?
남, 서,
북, 북남이 붙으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일단 북쪽, 남쪽.
북쪽.
어, 바람은 그 출발하는 곳의 방향에 따요. 그래서 얘는 이쪽에서 불어오는 거예요. 오른쪽 위에서.
네.
그럼 얘는 북동, 북동 무역풍이 되는 겁니다. 오른쪽이 동이죠?
네.
네. 그래서 얘는 북동 무역풍. 얘는
남.
그치? 남쪽이고 동쪽이니까 남동 무역풍.
남동.
지구과학 하려면 알아야 돼요, 이거. 됐고, 이제 그 다음 삼십에서 육십 사이 여기를 편서풍이라 부릅니다. 왜 편서풍인 줄 알아요? 서쪽에서 불어오잖아 지금. 그래서 편서풍이 분, 붙는 거예요. 이쪽에서 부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극동풍입니다. 바람 이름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잘 봐요. 공기가, 따뜻한 공기가 이렇게 모였어요. 그럼 이 공기 어디로 갈까? 그치, 위로 떠요. 하늘로 떠. 근데 이걸 이제 여기 평면에 그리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옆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뜬다고. 공기가 떴어요. 그러면 위로 가면 얘네가 옆으로 퍼져요. 그러면 또 삼십 도에서 내려가요. 밑에는 안 그릴게, 쌤쌤이라 이제. 그러면 여기서 또 양쪽으로 퍼져요. 그럼 또 떠. 또 퍼져. 그래서 내려오고 모이고 끝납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부터 이게 이제 순환세포를 만든다 표현하거든요. 이게 이걸 순환세포라 표현해요. 제일 위에를 극순환, <clears throat> 두 번째를 페렐순환, 세 번째를 헤들리 순환. 그래서 위에서부터 한 글자, 두 글자, 세 글자, 극, 페렐, 헤들리 순으로 순환이 만들어지고, 마지막 이 친구 제일 위에랑 얘는 <clears throat> 얘네가 직접 냉각되고 직접 가열돼서 직접적으로 만들어지는 애들이라 이걸 직접 순환이라 부르고, Parallel은 중간에 껴서 어쩔 수 없이 돌아가는 거라 얘는 간접순환이라 불러요. 여기까지. 이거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외우고 볼게요.